폴더블 폰의 시장의 강자라고 볼 수 있죠. 삼성전자가 3종의 신제품을 선보이면서 글로벌 경쟁에 다시 불을 지폈습니다. 삼성은 갤럭시Z 폴드 7, 갤럭시Z 플립 7, 그리고 가격을 낮춘 갤럭시Z 플립 7 FE를 대거 공개하면서 초슬림과 초경량 디자인과 AI 혁신 기능으로 사용자들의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. 갤럭시Z 폴드 7을 접었을 때 8.9mm, 펼쳤을 때는 4.2mm의 두께와 215g의 무게로 경쟁사인 아너매직 V5와 오포 파인드 이 N5와 어깨를 나란히 합니다. 6.5인치 커버 디스플레이와 8인치 대화면 메인 디스플레이, 2억 화소 메인 카메라 등 프리미엄 사양을 자랑하기도 합니다. 다만 4400 이 배터리 용량은요, 경쟁 제품 대비해서 아쉬운 부분입니다. 갤럭시Z 플립 7은 펼쳤을 때 두께가 6.5mm, 전작 대비해서 더 얇아졌고요. 4.1인치 커버 화면과 6.9인치 메인 디스플레이, 그리고 4300이라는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했습니다. 저가형 모델인 플립 7 FE도 함께 출시가 되면서 폴더블 폰의 이 대중화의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삼성은 구글 제미니 기반의 AI 기능을 탑재해서 사진 속의 인물과 사물 자동 삭제, 그리고 배경 소음 제거, 패션 추천 등 이 실생활에 밀착된 경험을 제공하게 됩니다. 클라우드가 아닌 기기 내에서 AI 처리로 개인정보 보호뿐만이 아니라 속도도 강화가 됐습니다. 아너와 오포 등 중국 업체들은 초슬림과 대용량 배터리 폴더블 폰으로 이 삼성의 아성을 위협하고 있습니다. 실제로 2024년 삼성의 글로벌 폴더블 폰에 대한 점유율이 이 45%나 감소했고요. 중국 시장에서의 성장세가 두드러지고 있는 상황입니다. 전문가들은 하드웨어를 넘어서 소프트웨어 혁신이 시장의 승부처가 될 수 있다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.